속회 지도자 여러분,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시월 첫째 주 속회 지도자 교육, 오늘 공과는 사십 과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의 말씀, 흩어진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속회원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속회 지도자 여러분과 또 우리 모든 속회원들 참으로 귀하고 반갑습니다. 이번 주 속회 공과의 제목은 흩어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성령을 받은 예루살렘 교회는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또 복음을 들은 수천 명의 그런 사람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뜨겁던 영적 부흥지, 그 중심인 예루살렘에 먹구름과 같은 핍박이 몰려옵니다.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하게 되고 기독교인들은 본격적으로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울을 비롯한 박해자들은 집집마다 찾아오기까지 해서 유대인들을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을 남녀를 가리지 않고 잡아들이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교회들은 큰 박해를 받으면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참 안타까운 장면이지요. 부흥의 불길이 꺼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흩어짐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크고 놀라운 복음의 확장을 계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바로 그 흩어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박해를 피해 흩어진 성도들은 각기 다른 도시와 마을과 지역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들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두려워서 숨어 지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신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기쁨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복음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말살하려고 한다 해도 복음은 계속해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당시 유대의 지도자들은 교회를 파괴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지우고자 했습니다. 사울도 그 중심에 있는 사람 중 한 명이었죠. 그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 박해가 복음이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악한 시도마저도 선하게 바꾸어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의 확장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빌립이라는 인물을 주목할 수 있습니다. 그는 사도는 아니었지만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던 일곱 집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박해가 시작되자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가 어떤 곳입니까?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 오랫동안 미워하고 적대시했습니다. 이것에는 정치적인 또 종교적인 민족적인 갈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요. 유대인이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는 것은 금기시 되다시피 한 일이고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말도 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빌립은 담대히 그 사마리아 땅을 밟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 무엇입니까? 복음의 모든 장벽을 뛰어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혈통을 따지지 않습니다. 문화적 차이도 묻지 않습니다. 사회적 배경도 학력도 외모도 과거도 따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복음을 들고 사마리아로 가야 합니다. 우리의 사마리아는 어디일까요? 우리가 꺼리고 거부하고 외면하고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용서하지 못했던 가족, 멀어진 친구, 다른 생각을 가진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사마리아로 가라. 그곳에 내가 준비한 영혼이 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 말씀에 순종해서 시월 총력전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혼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의 기쁜 소식을 더욱 열심을 가지고 전하는 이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표적을 행했습니다. 표적을 행했습니다. 빌립의 복음 전파는 단순한 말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했습니다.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오늘날에도 고치기 힘든 중풍병자들, 걷지 못하는 자들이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를 목격한 사람들은 빌립이 증거하는 복음을 귀담아 듣기 시작했겠죠. 빌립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그 놀라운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와 복음 전파의 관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은 그저 말로 한다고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삶으로, 능력으로, 변화로 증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아유 저는 그런 능력이 없는데 제가 어떻게 해요? 라는 생각을 가지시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은 과거에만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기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변화입니다. 오늘날의 사회는 너무나 많은 거짓 정보들이 난무하고 있죠. 말만 있고 실체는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말에 대한 신뢰가 약해져 있습니다. 반대로 진짜로 행동하는 삶에 대해서는 동경하고 또 그것을 존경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변화, 우리 입술의 변화, 우리의 생각의 변화를 보일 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우리를 변화시킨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내 삶을 통해 복음이 증거되게 하소서. 나의 연약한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이 쓰임받길 원합니다. 우리도 빌립처럼 복음을 전하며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성령 충만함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행하실 능력과 기적을 믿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큰 기쁨을 누렸습니다. 큰 기쁨을 누렸습니다. 우리 마지막 절을 보면 빌립의 사역 이후 사마리아 성에는 큰 기쁨이 넘쳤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병이 나아서일까요? 귀신이 떠나가서일까요? 본질적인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참된 기쁨은 이러한 환경의 변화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에서 오는 기쁨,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 용서받은 기쁨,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기쁨, 영원한 삶을 바라보는 기쁨. 그것이 바로 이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복음은 죄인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절망에 빠진 인생에 새 소망을 줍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정말 인생의 전체를 뒤엄, 뒤흔드는 감격입니다. 이렇게 흩어져서 복음을 지킨 사람들의 이야기가 우리나라 한국교회의 역사 가운데도 있습니다. 천구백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우리나라 최초로 백이십일 명의 사람들이 하와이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순간이었을까요? 우리는 단순히 여행만 가더라도 그 나라 말을 잘 모르고 그 나라의 환경을 잘 모르면 긴장이 되는데 말입니다. 평생 외국인을 한번 만나볼 일도 없었던 조선의 사람들이 미국의 하와이로 풍토도 다르고 계절도 다르고 삶이 모두 다른 그곳으로 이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이 이민자, 이민자들 다수는 기독교 신앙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낯선 땅에서 예배당을 세우고 기도 모임을 만들고 말씀을 나누면서 공동체 안에서 복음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신앙은 오늘날에도 미주 한인교회, 이민교회의 토대, 토대가 되었습니다. 고통의 시대에 낯선 땅에서 그들이 붙잡았던 것이 바로 이 복음이었습니다. 그들은 물리적으로는 흩어졌지만 흩어진 그곳에서 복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그리고 이 하와이인 이주민들의 이야기, 그저 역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들이 살던 터전을 떠났음에도 그곳에서 복음을 지키고 전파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언제든 어디서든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흩어진다 할지라도 복음은 흩어지는 것이 아니고 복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함께 첫째로는 복음을 전하기 위한 현재 나의 태도와 삶의 자세는 어떠한지, 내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 무엇인지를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나는 지금 하나님의 능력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 빌립처럼 성령으로 충만하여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내게 어떤 의미인지 나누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복음을 전하며 내가 경험한 기쁨의 열매 무엇이 있었는지 나누어 보시고, 마지막으로 지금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마리아, 즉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 구체적인 대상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나누시고 서로 중보하시기 바랍니다. 시월 한 달 이 중보를 통하여서 속회의 전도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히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의 본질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큰 박해를 받아 흩어졌을 때에도 주님의 백성들은 복음을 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빌립이 담대히 사마리아 땅을 밟고 그리스도를 전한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향한 열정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현실의 두려움과 불안 속에 복음을 숨기고 침묵할 때가 많았습니다. 상황과 여건을 핑계 삼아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흘려보낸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장벽을 뛰어넘어 복음을 전한 빌립처럼 우리도 담대함과 순종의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밟는 그 땅, 만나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빌립을 통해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치유되듯이 우리, 우리도 오늘의 우리 삶 가운데 주의 능력과 표적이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내 말이 아닌, 내 지혜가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의 변화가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믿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교회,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복음으로 인한 큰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로움과 절망에 빠진 영혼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참된 기쁨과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그곳이 복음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고 흩어졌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 복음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속회의 지도자들과 우리의 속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의 지도자들이 드리는 모든 헌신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마음을 더욱 지혜와 사랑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날마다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회의 지도자들의 귀한 헌신이 각 속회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속회로 모일 때마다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을 나누며 기도하고 교제하는 시간마다 주님의 성령이 그 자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모든 속회원들의 생각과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말씀이 각 사람 삶 속에 변화를 일으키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성장을 이루는 귀한 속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회에서 나눌 모든 고백과 결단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하여서 전도의 열매를 맺는 모든 속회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그 복음을 전하는 입술과 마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